혹시 여기가 어디 막혀 있다가 이런 거. 아, 선택에 그런 것도 있어요?
응. 좋은 안 먹어? 네, 저 원래 아침 잘 안 먹어요.
웨스턴?
네.
웨스턴 아빠 하나 더 해주세요.
장어 튀김 이런 거 있으면 좋을.
추어탕 맛. 요구르트도 있다. 싫어하지? 근데 그냥 먹으면서 뭐 그냥 내가 이렇게 있을 거거든? 그러면 어 맛있어. 그냥 뭐 이렇게 해도 맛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맛있나 보네? 맛있어. 완전 열나. 진짜?
드론 찍어? 아니면 밥 먹고.
이거 보트에서 되게
어, 완전 역광. <laughs>
앉아서?
어, 완전
앉아서?
너무 검해요, 언니. <laughs> 금강휴게소입니다.
또 저긴가 봐. 저거야?
그런가?
사장님, 디스플레이 잠깐만 멈춰주세요. 너무 재밌어요. 지금 카메라 구도 잡아달라고 말해주세요. 얘기를 하고 출발을 할 거예요. 사장님 혹시 보트가 가만히 서 있긴 좀 힘들까요? 아, 그래요? 아. 사장님 저희 이제 출발할게. 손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지금 바로는 아니고 10초 정도 있다가요.
네. 주윤이 멘트 큐 하면은 3초 있다 멘트 해줘. 멘트 큐.
여러분, 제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왔다가 이 수상 레저를 즐기게 됐는데요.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제가 스튜디오에서 교통 예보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멘트 큐.
여러분, 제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왔다가 수상 레저를 즐기게 됐는데요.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제가 스튜디오에서 교통 예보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사장님, 여기를 봐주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하면 바로 출발.
멘트 큐.
여러분, 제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왔다가 이렇게 수상 레저를 즐기게 됐는데요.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번 주말 교통 예보와 함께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못 봐. 아, 잠깐만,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저 사장님이 안 보이나 봐. 내 손이.
안 무서웠어?
하나도 안 보여. 좀 빠르게 안 달리셔.
아, 진짜요?
네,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안녕.
왜냐면 두 분밖에 안 타니까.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
빠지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힘들 땐 잠깐 놓는 것도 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
볼 때 그냥 손 놓으면은 쭈르륵.
아니야, 놓지 않을 거예요. <laughs> 놓치지 않을 거예요.
뭐지? 아, 요거를 어떻게
이거 가리려나?
5시간 50분, 4시간 20분.
얘는 좀 이렇게 안 해도
제가 왜 여기서 예보를 하는지 궁금하시죠?
누가 보시겠어요, 잠깐?
누워요? 누워, 누워. 완전 탈 것처럼.
여기요?
그렇죠. 그리고 완전히 누워요. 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팔이.
팔이 쭉 나갈 거래.
그럼 좀 더 쭉
아니, 그쪽으로 푹 갈 거라고, 이제. 쭉 당기면 그렇게 갈 거라고, 이렇게. 근데.
아.
내가 이렇게 사인 줄게. 어떡해. 어떡해, 떨어질 것 같아, 주연이. 쟤 지금. 아, 우리 주연이.
저희 탈게요. 그럼 일단. 카메라가 없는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둘 다 빠졌어요? 아니, 난 있어.
카메라 빠져버려요.
아, 그렇구나.